그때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아, 이거 너무 슬프다.
안녕하세요. 11살 양지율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율이 엄마입니다.
정확히는 모르겠고 3달 넘은 것 같아요.
저 거의 반년을 안 간 것 같아요. 반년 넘었어요. 12월 말쯤에 겨울방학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현재까지 여름방학이 끝나는 이 시간까지 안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심심해요. 할 게 많이 없어요.
아이들과 학교라는 존재나 학원이라는 존재로 인해서 적당히 좀 거리를 두고 서로 간에 저 거리를 두고 다시 만나야 그런 애틋함이 생기는데 애틋해질 겨를이 없이 항상 붙어 있다 보니 너무 서로 얼굴을 붉히게 되고 서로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게 되고 서로 서로 못 볼 것만 보는 거죠. 좋은 점은 애들은 참 좋아해요. 애들은 학교를 안 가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언제가 평일인지 언제가 주말인지도 모를 만큼 놀고 먹고 살을 찌우고. 제가 좋은 점은 없고 <laughs>
보드게임하고 자석 블럭으로 놀기도 하고 동생들이랑 같이 놀아요. 친구들이랑 많이 못 만나서 아쉬워요. 자전거 타고 단지에서도 많이 놀았어요.
그냥 그 순간이 다 그리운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을 만나고 마스크 없이 생활하고 누구의 시선도 느끼지 않아도 되는 아련하고 그립고 꿈 같다? <laughs> 가고 싶죠.
아빠, 동생들이랑 내가 자꾸 싸우는데 화 조금만 내면 안 돼? 힘들어하지 말고 열심히 힘내라고?
저도 많은 변화를 있었고 남편도 많은 변화가 있는데 남편으로서는 조금 힘들 거예요. 힘들 거고 지치고 좀 눈치도 보이겠고 그러겠는데 그럴 필요 없고 누구나 다 힘든 시기고 앞으로 더 많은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라니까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많이 또 도와주고 나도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할 거니까 당당하게 어깨 펴고 좀 열심히 해봅시다.
엄마, 얘는 내 남자친구야. 이름은 어쩌고저쩌고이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만나게 됐어.
<laughs> 저는 이런 거 안 물어볼 줄 알았는데 자네 하는 일이 뭔가, <laughs> 우리 딸이 왜 좋은가, 앞으로는 계획이 뭔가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또 막상 또 데려왔다고 하니까 못 물어보겠네. 적당한 선에서 좀 많이 물어볼 것 같네요. 능력은 있는지, 그리고 지율이를 얼만큼 사랑하는지, 그리고 담배는 피는지, 안 좋은 일은 안 하는지 그렇게 물어보지 않을까요? 아예 남자 잘 만나야 돼요. 남자 잘 만나야 <laughs> 돼. 여자도 남자를 잘 만나야 되고 남자도 여자를 잘 만나야 되죠.
25살의 딸에게 사주고 싶은 선물이 있다면?
선물이요? 그때 제가 받아야 되지 않을까? <laughs> 뭐 학교가 멀거나 뭐 학생이라면 또 위험하니까 약간 중고차? <laughs> 중고차 사주고 싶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거?
자, 그러면 25살의 우리 딸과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잠깐만, 내가 몇 살이야 그러면? 잠깐만. 헉! 그러면은 많이 아프겠는데요? 해외라고 생각을 처음에는 했는데 제가 나이가 그때 되면 해외를 <laughs> 같이 다니기에는 제가 너무 힘에 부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저도 나이를 먹으니까. 근데 웬만하면은 그래도 해외를 가고 싶어요. 힘이 닿는 데까지 걷고 보고 오고 싶어요.
25살의 딸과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제가 옛날에 되게 자취할 때 살던 곳을 지율이가 한 4살 때 손을 잡고 간 적이 있거든요. 그때 간 그 곳에서 팔던 칼국수가 있는데 그 가게에 가서 그때 추억을 얘기하면서 같이 먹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율이가 태어나자마자 말을 알아들을 수 있다면?
어허. 고마워라고 했을 것 같아요.
2035년에 그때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아, 이거 너무 슬프다. 아니, 저는 되게 늦둥이라서 엄마가 지금도 연세가 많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엄마가 만약에 살아 계신다면 고생했다고 해주고 싶어요. 엄마가 되게 좀 힘들게 살았고 제가 듣기만 해도 되게 힘들고 고단했던 삶이라서 만약에 그때까지 엄마가 살아계신다면 진짜 고맙고 소중했고 사랑했고 고생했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엄마 건강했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날 잘 키워줘서 고맙고 사랑해.